삼겹살을 먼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냄새야? 뭐해? 캠핑 왔어? 고기 꺼 먹어 지금?
오늘은 집에서 캠핑하는 컨텐츠를 찍으려고 합니다. 아, 쭈리랑 아기가 위에서 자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야 돼요. 조용히. 네, 겨울에 아마 장박하시는 분들 말고는 다 캠핑을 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물론 이제 겨울에도 일, 이박 캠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집에서 대부분 따뜻하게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 그래서 오늘은 저도 집에서 캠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밥을 먹고 뒤에 있는 텐트에서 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기 위해서 실내에서도 사용하다는 가스그릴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실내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그릴 제품을 많이 써봤는데 솔직히 결과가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거든요. 근데 요즘 핫한 제품이 있다 그래서 오늘은 브라텐 가스그릴을 써볼 겁니다. 아, 물론 실내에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지만 냄새가 안 날 수는 없고 부탄가스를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환기는 필수입니다. 네, 우선 그릴을 꺼내줄게요. 컴팩트하죠? 우선은 요 컴팩트한 사이즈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수납이 좋아서 딱 캠핑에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요 가방까지 있으니까 전용 가방이 폼이 엄청 두꺼워요. 전용 가방이 폼이 두꺼워서 어, 캠핑에 딱 가지고 다니기 좋은 그릴이자 집에서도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네. 모양은 이쁘게 생겼죠? 뚜껑을 열어주고, 여기 옆에도 뚜껑이 있거든요. 옆 뚜껑도 열어주고, 옆면에 보이는 이게 불판입니다. 이렇게 불판을 빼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빼주고, 여기에 이제 불판을 그냥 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벌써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좋은 점은 무선이라는 거예요. 무선. 네. 무선이라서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이런데 선이 나올 일이 없고 야외에서도 집에서도 식탁에서도 뭐 베란다에서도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면은 무선, 전기가 안 들어가면 어떻게 사용하나? 부탄가스를 꽂아서 돌려주면 설치 끝입니다. 부탄가스랑 이쪽에 건전지가 들어가거든요. 여기에 건전지를 넣어주면 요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누르면 꽃이 꼬치구이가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그 부분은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그럼 불을 한번 켜볼 건데요. 사용 방법은 일반 가스버너랑 똑같습니다. 눌러서 돌리면 켜지는데 불이 위쪽에서 나와요. 위쪽에서. 와, 불이 엄청 센데? 그러면 지금부터 고기를 한번 구워볼게요. 삼겹살을 먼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직화 방식으로 굽는 거니까 고기를 바로 올려도 되겠죠? 여기 불이 엄청 세서 이 밑에가 엄청 뜨거워요. 새송이 버섯 콘치즈를 할 거예요. 콘치즈. 먼저 버터를 버터를 옥수수 콘을 그만 뜯어, 그만. 위에는 약간 일반 후라이팬처럼 이렇게 아래서 열을 가하니까 지글지글 소리가 나네요. 이거 잘 안 들리겠지? 그다음에 치즈.
이게 콘치즈가 대박. 이게 밑에서는 연기가 안 나는데 지금 이 콘치즈 기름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서 제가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아이고, 큰일 났다.
고기가
완전 바삭하게 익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시식을. 짠. 와, 치즈, 치즈.
와, 진짜 연기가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신기한 게 원래는 여기 뿌옇게 돼야 되는데 와, 진짜 연기 안 난다. 연기가 조금 난 건 아까 이 콘치즈 이 기름이 옆으로 흐르면서 여기 불이 났었거든요. 진짜 대박인 게, 네, 당연히 고기 구니까 고기 냄새는 나요. 근데 이렇게 연기가 없어요. 음? 처음에 고기가
빨리 익히고 싶으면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불판을. 여기가 더 가까워져 가지고 훨씬 빨리 익어요.
이게 무슨 냄새야? 뭐해? 캠핑 왔어? 고기 꺼먹어 지금? 아니 나 위에서 애기 보고 청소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냄새 빼 연기 애기한테 안 좋아. 조용하다 했다 내가. 제정신이야? 캠핑 왔어? 아니 집에서 애기 보고 빨래하고 청소하는데 밑에서 뭐해? 갑자기 왜 고기를 구워 먹어?
아니, 요즘 캠핑 못 가니까.
어쩐 조용하다 했다. 얼른 치우고 애기 봐. 가서 애기나 재우고 와. 응?
조용하다 했어, 내가 어쩐지. 맛있겠다. 음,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음, 신기하다. 불이 위에 있네. 신기하게 연기가 안 난다. 식당을 못 가서 삼겹살을 못 먹었는데 집에서 이게 되네? 응? 응? 닭꼬치도 있네? 대박. 음, 맛있다. 근데 어떻게 진짜 연기가 하나도 안 나지? 신기하네. 음. 아, 이거 어디 거지? 아, 브라텐! 야, 연기 안 나서 봐준다.
자자, 아빠 치우러 가야 되는데 어떻게 재우는 걸까? 아이고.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